자, 우리 대한광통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토요일 밤 11시 12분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자, 이 시간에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 거는 제가 항상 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이제 매일 밤 한 9시에서 11시 사이에 꼭 이렇게 주식에 대해서 막 공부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여러 종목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제가 자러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대한광통신에 대해서 막 분석을 하다가 이거는 꼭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은 이런 내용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거 바로 말씀 안 드리면은 까먹어요. 그래서 바로 이제 대한광통신 이걸 꼭 말씀을 드려보자 라는 생각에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 이 시간에 이제 촬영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영상 편집하고 했을 때 새벽으로 넘어가니까 차라리 영상 업로드는 제가 내일로 걸어 놓겠습니다. 요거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대한광통신 주가의 흐름이 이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한광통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이제 대한광통신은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영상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의 주가가 여러분들 최소 진짜 10,000원까지는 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최근에 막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급등이 나왔었던 휴림로봇 이런 회사들처럼 그냥 단지 뭐 세력주로서의 이런 움직임, 그러니까 단순히 기대감이나 모멘텀 하나로 주가를 쫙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앞으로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실적이 증가하면서 그 실적이 계속 주가의 상승을 뒷받침을 해주는, 그러면서 주가 상승을 계속해서 견인을 해주는 이런 역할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떤 회사들과 굉장히 유사한 움직임을 띠고 있냐면 조선주들과 굉장히 유사한 움직임을 띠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대한광통신 같은 이런 광케이블 회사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나라가 인터넷이 포화 상태가 되면서 사실상 이제 인터넷이 포화 상태일 때는 사람들이 이제 광케이블에 대한 수요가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광케이블이라는 건 여러분들 다 집에 하나씩 깔려 있을 건데 컴퓨터 있으신 분들 그 케이블 여러분들 한 번 사면 얼마나 씁니까? 되게 오래 써요. 그쵸? 그리고 이제 그 광케이블을요 바꿀 일이 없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요 그 각 아파트마다 있는 이런 제어실이나 이런 데 깔려있는 광케이블이 굉장히 내구도가 좋다 보니까 한 번 사면은 이제 계속해서 교체 수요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대한광통신 같은 이런 회사들이 또한 이제 당연히 돈을 못 벌 수밖에 없는데, 우리나라 여러분들 이전에 조선주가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조선주들이 여러분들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었던 이유가 이제 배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 교체 수요가 엄청나게 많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전 세계에서 배를 만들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랑 중국밖에 없어요. 근데 중국은 아시다시피 서방 국가에서 이 나라랑 여러분들 별로 친하게 안 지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물량들이 우리나라로 싸그리 다 들어오면서 조선주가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고, 그러니까 만년 적자였다가 갑자기 이제 흑자가 빵 나는 거죠. 근데 이제 대한광통신도 여러분들 계속 만년 적자였는데 갑자기 이 AI라고 하는 이런 새로운 거대 산업이 생겨나게 되면서 광케이블의 수요가 진짜 미친 듯이 늘어나고 있어요. AI 데이터 센터나 이런 것들도 이제 있어야 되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지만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제 이 데이터 센터 우리나라에서 계속해서 지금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뭐 네이버 등을 비롯해서 뭐 굉장히 큰 빅테크 기업들이나 아니면 이제 그 뭐 삼성전자나 현대차그룹 이런 회사들 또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 수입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정부 차원에서도 하고 있고. 그러면 이 데이터 센터가 수입되는 과정에서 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 광케이블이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어요. 근데 그 광케이블을 생산할 수 있는 회사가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유일해요. 대한광통신 하나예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뭐 이 내방사선 광섬유라고 하는 이런 뭐 시장의 규모 이런 거 다 떠나서 내방사선 광섬유라는 모멘텀이 없어도 광케이블이라는 모멘텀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회사입니다. 왜? 이제는 여러분들 실적이 완전히 turnaround가 되거든요. 그래서 2026년도에 이 회사의 지금 영업이익의 컨센이 170억이 나오는데 이게 여러분들 말이 170억이지 2027년, 28년도 되면 이 회사 영업이익 300억, 500억도 나올 수 있는 회사예요. 그렇게 봤을 때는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얼마까지 갈 수 있느냐? 1조 이상까지 갈 수 있는 거고, 그럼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4,500억이면 여기서 주가가 여러분들 2배 이상은 더 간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뭐 금요일에 막 주가가 하락이 나오긴 했었어도 당연히 저점 잡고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저점 매수 타점을 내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나, 요거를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어디에다가 제대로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을 하나만 말씀을 드려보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진짜 요즘 시장에 여러분들 대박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진짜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그쵸? 자, 최근에 이제 코스피도 계속해서 신고가를 만들어주고 있고, 그래서 정부에서 코스닥을 또 부양을 시키겠다라는 이런 이야기와 함께 지금 코스닥 쪽으로도 수급이 강하게 들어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 코스닥 가릴 거 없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들은 꾸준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맞죠? 하지만 이제는 여러분 시장이 완벽하게 양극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 그쵸? 왜냐면 이제 올라가는 섹터는 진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올라가지 못하는 섹터는 그냥 맨날 바닥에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시장을 끌어올려주는 주체 자체가 사실상 이제 확실하게 예전에 그 코로나 때처럼 돈의 힘, 그러니까 유동성의 힘으로 그냥 무지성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제는 확실하게 돈이 이동을 할 수 있는 쪽으로만 수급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실적이나 이런 여러 가지가 뒷받침이 되는 그런 섹터가 주도 섹터가 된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도 섹터 안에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를 우리가 살펴보고 수급이 이동을 할 때 여기에 올라타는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수급이 이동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제대로 캐치를 하려면 우리가 진짜 하루 종일 시장을 봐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신단 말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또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1월 30일 또 금요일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런 주요 이슈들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죠.
자, 그러다가 이제 여러분에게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1월 30일 제가 요 성우전자라는 종목 8시 48분에 이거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성우전자가 과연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요거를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성우전자라는 종목 금요일에 주가가 5.2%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이제 하루 만에 이렇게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 텔레그램방을 사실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가 제가 항상 영상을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구독도 눌러주시고 이런 분들 진짜 많이 계시거든요. 그럼 이런 분들께 저도 너무 감사하니까 더 많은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실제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 저에게 너무 고맙다면서 이렇게 인증까지도 같이 보내주세요. 자, 지금 제가 사진 하나 보내드릴 건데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사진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분은 저랑 같이 시작을 한 게 이렇게 12월 5일부터 같이 시작을 했는데, 자, 12월 5일부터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1월 28일까지 정말 딱 며칠 빼놓고 매일마다 수익을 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소액으로 시작을 하셨지만 한 달 좀 넘어가는 기간 동안에 450만 원 정도의 누적 손익을 기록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소액으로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시작하는 게 중요하냐 이게 아니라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면은 확실하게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을 만큼의 돈을 벌 수 있는 거다. 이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지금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이렇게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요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거 클릭을 하시면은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하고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텔레그램방을 여러분들 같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하상훈님께서 또 저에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저의 그룹에 추가 버튼을 제가 눌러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하상훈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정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또 걸어 놓고 있는데요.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대한광통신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대한광통신이라는 회사가 앞으로 이제 당연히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실적에 대한 뒷받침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일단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이 회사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우상향 추세에서 갑자기 이격도가 빵 하고 벌어졌어요. 이런 경우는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은 여기서 추세가 새롭게 생겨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상승 1파, 하락 2파, 그 다음에 상승 지금 3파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엘리엇 상승 파동. 근데 엘리엇 상승 파동이라고 하는 거는 상승 1파, 하락 2파, 그 다음에 상승 3파가 나올 때 상승 3파의 길이는 상승 1파의 길이보다 1.5배가 크다라는 법칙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2140원이 상승 1파의 저점이었고, 여기 이제 상승 1파의 고점이 여러분들 3540원이었는데 3540원 빼기 2140원을 하면은 1400원 곱하기 1.5를 하면 2100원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 저점이 얼마느냐라는 걸 지금 딱 보게 됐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2850원. 그럼 더하기 여러분들 2850원을 했을 때 여기에서 거의 한 5,000원까지 지금 우리가 목표가를 단기간에 잡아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아무리 못해도 대한광통신이라는 회사가 지금 현재 주가가 3460원이면은 여기서 이제 5,000원까지만 주가가 올라도 여러분들 얼마가 올라가는 겁니까? 대략적으로 40%가량은 올라가는 거니까 충분히 지금 매수 타점을 우리가 잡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요 앞에 지금 갭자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갭자리에서 저점이 형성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반등이 나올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럼 이 갭자리에서 내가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할 때 이 분할 매수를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럼 앞으로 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분할 매수 타점을 어디부터 어디까지 잡아놓고 가져가셔야 되나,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 자, 이 대한광통신이라는 회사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대한광통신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이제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것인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나도 대한광통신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광통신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광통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이거 꼭 받아가시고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한광통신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2025년 한 해 동안 만약에 수익률이 별로였다라고 한다면 2026년도에는 어떻게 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우리가 사실 2026년도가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2026년도에는요. 자, 이제 지금까지 AI의 소프트웨어의 이런 지금 기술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 쪽에 대한 이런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즉 하드웨어, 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하드웨어 쪽이 굉장히 주도 섹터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AI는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거긴 하지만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로봇 등을 비롯한 혹은 이제 IoT, 완전 자율주행 이런 쪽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 AI라고 하는 생태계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AI가 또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AI로 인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섹터에 관련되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과연 이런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우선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알레그로핸드, 자, 로봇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게다가 현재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원익홀딩스의 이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미리 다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가의 큰 상승이 아마 나왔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무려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요, 요즘 여러분들 이런 세력주들의 패턴은 순식간에 물량을 한 번에 다 매집을 한 다음에 이 매집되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 2026년도에 올라갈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세력주들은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이런 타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다? 이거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024년 11월 14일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 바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정말 큰 이슈이기 때문에 이거 눌림목을 딱 줬었던 2014년 11월 14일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 주가 보세요. 제가 매수가를 2,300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3만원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은 한 해 동안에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이거 하나로 주식농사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당연히 여러분에게 2차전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2차전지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전에는 전기차 쪽에 이제 사용되는 이런 2차전지 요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2차전지가 점차적으로 ESS 쪽에 대한 이런 비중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요 ESS 쪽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장을 해서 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 시스템, 즉 ESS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인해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게 AI 생태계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ESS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2차전지 회사들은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벌써 톤당 15만 위안이 넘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리튬의 가격도 올라가는데 ESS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가가 인상이 된다면 앞으로 2차전지 회사들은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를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냐? 바로 ESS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삼성 SDI나 LG 엔솔 등을 비롯한 이런 ESS 생산 회사들과 함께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특허가 되어 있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서 다른 회사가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요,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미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나도 그럼 이거 빨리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내가 정말 2026년 한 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